공룡 대발이 유치원 동화.
도깨비 마을에서. 옛날 옛적 도깨비 마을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선생님의 이야기에 별님반 친구들의 귀가 쫑긋해져요.
그래서요?
도깨비 얘기인가요? 어서 빨리 이야기를 해달라고 야단이죠. 도깨비 마을에는 대발이 도깨비가 살았어요. 용감하고 씩씩한 꼬마 도깨비였죠. 하지만 대발이 도깨비는 물건을 종종 잃어버렸답니다. 선생님의 이야기에 친구들이 대발이를 쳐다봐요. 대발이도 자기 물건을 종종 깜빡하거든요.
어?
오?
나랑 비슷하네.
어느 날 대발이 도깨비는 친구들과 함께 인간들이 사는 아랫마을에 가게 되었어요. 도깨비들은 우스꽝스러운 장난을 치러 인간 마을에 가고는 했거든요. 우와!
그 다음이 너무 궁금해.
이야기를 듣는 친구들의 눈이 반짝반짝해요. 어떤 장난을 치는지 궁금해 엉덩이가 들썩거려요. 대발이 도깨비는 아랫마을 돌쇠의 신발을 지붕 위로 휙 던졌어요.
에이, 예헤!
아침에 돌쇠가 당황할 걸 생각하니 웃음이 절로 났죠. <laughs> 큰턱이가 웃음을 터뜨려요.
어머!
선생님의 이야기에 보드리가 깜짝 놀라요. 대발이 도깨비의 장난은 계속 이어졌어요. 곳간에 있던 쌀을 외양간 여물통에 좌르르 쏟아버렸죠.
자자, 많이 먹어. <laughs>
안 돼!
안 돼!
친구들이 안타까워하며 소리쳐요. 김모기는 주먹을 꽉 쥔 채 이야기를 듣고 뿔뿔이는 얼굴이 파래져서 이야기를 듣죠. 물론 대발이 도깨비가 장난만 친 건 아니었어요. 쌀이 있던 곳간에 커다란 황금 덩어리를 두고
에헤, 금을 여기다 넣어놔야지.
신발이 있던 디딤돌에는 맛있는 곶감을 두었죠.
맛있는 곶감이다. <laughs>
휴. 친구들이 가슴을 쓸어내려요. 신발과 쌀이 없어져 속상해할 돌쇠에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죠.
사실 도깨비에게는 도깨비 방망이가 있었어요. 금 나와라 뚝딱! 하고 외치면 금이 나오는 신기한 방망이였죠.
금 나와라, 뚝딱!
우와, 좋겠다. 정말 신기한데? 친구들은 도깨비 방망이가 있다면 무엇을 할까 상상의 나래를 펼치지요. 그런데 도깨비 마을로 돌아온 대발이 도깨비는 깜짝 놀랐어요. 도깨비 방망이가 보이지 않았거든요.
내 도깨비 방망이 어디 있어? 어? 어?
저런!
어떡해?
친구들은 방망이를 잃어버린 대발이 도깨비가 무척 걱정스러워요. 그때였어요. 이거 네 거지? 하는 소리에 돌아보니 돌쇠가 도깨비 방망이를 들고 서 있었어요. 대발이 도깨비는 돌쇠가 정말 고마웠죠. 이거 네 거지?
아이, 정말 고마워요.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만 장난치기로 마음먹었어요.
앞으로 장난 조금만 쳐야겠다. <laughs>
이야기가 끝나자 친구들의 박수가 쏟아져요. 정말 다행이야. <laughs> 말랑이는 춤까지 추며 기뻐해요.
잘 됐다.
와!
와, 정말 잘 됐어요.
<laughs>
정말 다행이야.
그런데 대발이가 무얼 하는 걸까요? 물컵과 가방, 칫솔을 끈에 매달고 있어요. 대발아, 뭐하니?
<laughs> 저도 물건을 잘 잃어버리잖아요. 이렇게 묶어두면 안 잃어버릴 것 같아서요.
대발이의 말에 모두 웃음보가 터지고 말아요. 역시 장난꾸러기 대발이네요.
어머.
<laughs> 대발이는 역시 장난꾸러기야. <laughs> 그런 방법이.
<laughs>
<laughs>